2025년 6월 28일 원익피앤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그래도 바닥을 찍고 밑에서부터 약 한 2배 정도는 올라왔어요. 드라마틱하게 그래도 좀 반전을 이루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이제 이 종목을 뭐 물론 수익 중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대다수 그래요. 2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23년도에 정말 그 묻지마 매수가 많았거든요. 정말 그 광기로 매수가 들어간 그 마지막 고점까지. 그쵸? 그래서 사실 굉장히 지금 한 2년 정도, 2년 이상 물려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다. 그런데 우리가 이번에 원익피앤이에게 어떤 기회가 왔는지 영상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삼성 SDI와 GM 합작사의 장비를 공급을 하면서 자, 원익피앤이가 숨은 수혜주로 이제 부상을 하고 있다. 자, 이런 내용들은 좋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최근에 이제 원익피앤이 자체가 그죠? 영업이익률이 다시 플러스로 전환을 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벌고 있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 다른 게 아니라 이때 들어오셨던 분들, 이 고점을 찍을 때 저때 이후로 줄곧 우하향하다가 이제 약간 일봉상 뭐 241선을 넘기는 했죠. 그렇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많다라는 거. 저 거래량이 진짜 어마무시했네요. 그렇죠? 그런데 저 거래량이 이번에 다시 올라가면서 아직 우리가 거래량이 터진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그러면 이제 엄청나게 또 터질, 시장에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 내용이 뭐가 있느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삼성 SDI, 그리고 하나는 원익 그룹이에요. 그룹. 그쵸? 그래서 요 두 가지 내용, 정말 주가를 빵 거래량을 터뜨릴 수 있는 이 호재를 여러분들에게 먼저, 바쁘신 분들 먼저 확인하시라고 제가 이 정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010-2689-7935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문자로 원피, 원익피앤이 줄여서 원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그룹사 자체가 얘네도 지금 지배구조 개선 때문에 굉장히 머리가 아파요. 그런데 그 삼성 SDI에서 이번에 이제 대형 호재를 하나 준비하고 있죠. 일단 얘네가 지금 공장에도 양산 라인을 다 바꾸고 있어요. 몇 개는. 왜냐면 지금 여전히 캐즘은 있어요. 2차전지가 지금 쉽게 다 같이 못 올라가는 게 여전히 캐즘이 언제까지 갈지에 대한 아직까지 의문, 이런 것들이 있고, 중국이 아직 버티고 있다라는 거. 특히나 삼성 SDI가 지금 공장의 일부 뭐 ESS라든가 LFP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그 공장에서 양산 라인들을 바꿔가고 있고, 대응하기 위해서, 캐즘이 끝날 때까지 버티기 위해서.
LG 엔솔도 지금 ESS 중심으로 개편을 하고 있고, 자, 이런 전방에 이런 상황 중에 삼성 SDI가 이갈고 전고체 쪽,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 내용과 두 번째 원익 P&E의 이제 위에 있는 이게 이제 얘네는 이제 옥상옥이잖아요. 그러니까 홀딩스 있고 위에 이제 원익이 있는 형태니까. 그리고 이제 그 위에서 이제 법인으로 이제 지배를 하고 있는, 우리가 이제 이런 자회사들이 있는 거죠. 근데 원익 자체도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그 상법 개정을 앞두고 얘네는 진짜 완전 가치를 떨어뜨려 놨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기가 힘들어졌어요. 힘들어지면서 대대적인 이 개편이 있을 거예요. 그 가운데 호재를 또, 그러니까 기업 가치를 빨리 끌어올려줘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익 P&E를 보시면 굉장히 지금이 좋은 기회가 왔다. 이 두 가지 호재를 자세히 정리해 놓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원익의 이제 지배구조 관련돼 원익그룹 자체, 그 다음에 삼성 SDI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대형 호재, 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꼭 먼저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 확인하시라고 보내드립니다. 자, 무료 정보 받으시는 방법 010-2689-7935번 문자로 원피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국에는 이 정보를 토대로 특히나 굉장히 고점에 있으신 분들, 아 이거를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다른 종목 사서, 이게 선택은 자유예요. 하지만 이 정보를 좀 확인하시면 내가 추가 매수를 할지 그냥 기다릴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판단이 되실 거다. 그리고 삼성 SDI 이런 내용들은 저는 일단은 뭐 전체적인 시장의 2차전지단이나 이런 데 분위기를 만드는 건 좋지만 사실 이 원익 P&E에 좀 더 강하게 주가를 탄력성 있게 올려줄 거는 요쪽 지배구조 개편 속에서 이제 기업 가치 끌어올리는 그 내용 속에서 원익 P&E를 어떻게 할 건지 그 내용입니다. 그게 더 빠르게 저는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한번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요거 잠깐 띄워놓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이 에르코스 우리에게 350% 정도의 수익을 딱 2주 만에 시세를 줬어요. 핵심은 품절주예요. 에르코스 이후에 최고의 품절주 영상 후반에 선물로 남겨놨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초대박 품절주, 우리 6월을 준비하는 딱 그 종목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작년 10월 말 11월을 기억하시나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난 테크놀로지죠. 펨트론, TFE, 그리고 이번 대박 품절주는 전진건설 로봇이다. 10월, 11월에 우리에게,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또 상승을 했죠. 바닥에서 500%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3월과 4월에 우리에게 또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준 에르코스 기억을 하실 거예요. 1차와 2차. 근데 핵심은 뭐예요? 여기 다 보이시죠? 굉장한 품절주 성향인데 왜 사람들은 이런 종목에 관심이 없을까? 엄청 크게 가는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놓치신 분들, 나도 계좌에 300%, 400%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죠? 보이시죠? 자, 유통 100만 주 품절주였어요. 에르코스는. 자, 또 수익 정확하게 이렇게 계좌 이런 거 여러분들 찍어보셔야죠. 자, 그 다음 품절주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바닥에서 500%, 에르코스 550%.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 갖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 내가 미리 준비해두면 계좌 대박 날 겁니다. 어떤 종목이냐? 6월은 단연코 땡땡땡 땡땡땡 6글자 이 종목입니다. 첫 번째, 초대형 품절주 유동주식 비율이 18%예요. 약 250만 주. 자, 이 정도 전진건설로봇 상장 초기에 18%였어요. 에르코스 15% 미만이었어요. 감이 오시죠? 10% 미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저기서 더 사면, 더 모아가면 자진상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런 종목 말고 적당히 10에서 20% 사이가 가장 좋아요. 이대주주 300만 주 물량 락업 걸려있어요. 안 파네요. 너무 좋죠. 절대 나오지 않는 물량이에요. 락업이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조금 구조적으로 물량이 꽉 잡혀 있다는 거. 조금만 매집이 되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2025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34%. 여러분, 영업이익률이 30% 이상 나온다? 뒤도 안 돌아보고 사는 거예요. 성장성을 담보했고 돈을 빠르게 시장에서 벌어가겠다는 거예요. 현재 유보율 기준 2500%. 이런 종목이 추후에 또 뭐도 있죠? 아이고, 무상증자도 또 항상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재료를 갖고 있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 코난도 무증했죠? 펨트론도 다 무증했죠? 이런 종목의 특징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시장의 재료. 그러면 관심을 끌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최근에 기업들이 간담회나 이런 걸 통해서 이 방향성, 이 섹터에 있는 것들을 K 소프트웨어 방향으로, 하드웨어 말고 소프트웨어 형식으로 우리가 글로벌 시장에 수출을 하자. 작년에 K-뷰티 보셨을 거예요. 화장품들, K식품 보셨을 거예요. 올해는 동섹터 종목들이 지금 전부 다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시장의 분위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뭐다? 품절주인데 차트가 어떻게 돼 있냐? 에르코스처럼 마지막 매물 소화하고 있어요. 마지막 그 물려있는 이 개인 물량 소화하잖아요. 그럼 뭐죠? 위로는 열려있다. 상방으로 열려있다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 앞으로 파는 사람은 없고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죠?
사고 싶은데 품절주라서 못 사. 희소성의 가치. 그럼 뭐예요? 가격을 올려서 사야겠네요. 부르로 호가를 계속 올려줄 거예요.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윗꼬리가 마지막 물려있던 이거 이때 판 개인들은 피눈물 흘릴 겁니다. 정말로요. 자, 제가 꾸준히 지금 지난주부터 2주간 이 종목 계속 모아두셔라. 모아두셔라. 모아둘 수 있을 때 모아두셔라. 이거 마지막 뚫고는 위로 달리기 시작하면요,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품절주의 매력입니다. 자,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6월의 초대박 품절주, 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가실 분들 010-2689-7935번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나 에르코스 놓쳐서 아쉬웠다, 전진건설로봇 아쉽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제발 남들이 큰 관심 없을 때 바닥에서 잡아놓고 계좌에 300% 400% 찍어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010-2689-7935번 중요한 번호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300% 500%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번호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초대박 품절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